오늘은 요즘 다시 조금씩 거래량이 붙기 시작한 알트코인 중 하나인 무브먼트, 무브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혹시 무브먼트 코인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또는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현재 무브먼트 코인의 가격은 백칠십삼 원입니다. 하루 기준으로는 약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고가는 백칠십오 원, 저가는 백칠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긴 하락 이후 횡보 국면으로 진입한 모습이 뚜렷하죠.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사월 초 당시만 해도 무려 칠백 원 가까운 고점을 형성했던 무브먼트가 불과 몇 달 사이에 급락을 거듭하며 현재 가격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중간중간 반등 시도도 있었지만 전형적인 하락 추세 속 dead cat bounce로 확인됐고요. 눈에 띄는 점은 오월 중순과 칠월 중순에 거래량이 한 번씩 급증한 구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월엔 약 일억 오천만 MOVE 이상의 물량이 하루 동안 쏟아졌고 가격도 단기적으로 반등에 성공했었죠. 하지만 이백사십 원 부근에서 저항을 강하게 맞고 밀려났습니다. 이후에도 거래량이 평소 대비 소폭 증가하며 매집 시도로도 보이는 구간들이 있지만 현재까지 뚜렷한 추세 전환 시그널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현재가 백칠십삼 원은 단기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교차하는 굉장히 중요한 레벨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캔들이 백칠십 원 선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백팔십 원 부근에서는 저항에 자주 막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죠. 이 구간이 박스권으로 굳어질 경우 향후 돌파 방향에 따라 단기 추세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가격 위에 눌려있는 구조인데 이 선을 뚫고 올라서느냐 아니냐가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짚어볼 부분은 거래량입니다. 최근 들어 거래량이 다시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도 천만 MOVE 이상의 거래량이 포착됐는데요. 이 수치는 최근 몇 주간 평균 거래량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단기 자금이 다시 일부 유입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고 이것이 단순한 투기성 매수인지 아니면 실질적인 매집인지는 며칠간의 흐름을 더 지켜보며 판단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무브먼트 코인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무브먼트는 기본적으로 탈중앙형 프로토콜 기반 소셜 및 콘텐츠 공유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크리에이터 중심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비전으로 출시된 코인이죠. 하지만 지난 몇 달간 개발자 활동 감소, 커뮤니티 이탈, 거래소 내 유동성 축소 등의 부정적인 뉴스들이 잇따르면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식은 바 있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무브먼트 관련해서 일부 긍정적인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먼저 디스코드 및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운영진의 활동이 다시금 활발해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NFT 연동 기능 관련 신규 제안이 나오면서 실제 개발 계획이 다시 가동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도 일부 형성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 발표된 로드맵은 없기 때문에 기대감을 백 퍼센트 반영하긴 어렵지만 시장에서는 이런 사소한 움직임조차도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무브먼트 코인의 거래소 상장 상태입니다.
업비트를 포함해 일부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돼 있는 상황이고, 무엇보다도 김치 프리미엄이 형성되기 쉬운 구조라 향후 특정 재료가 붙었을 경우 급등 가능성도 열려있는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알트 장세로 넘어가는 분위기가 조성된다면 그 중에서도 저가 알트 중 하나로 재조명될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기술적으로는 아직 명확한 반등 시그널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저점이 일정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형성되면서 바닥 다지기 시도로도 해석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백칠십 원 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백팔십 원, 이백 원까지는 단기 반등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둘째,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확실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일단 투자자 관심이 다시 붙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셋째, 커뮤니티 및 프로젝트 개발 측면에서 미약하게나마 활동 재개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전히 명확한 개발 계획이나 파트너십 발표가 없고 가격 역시 하락 추세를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무브먼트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분할 매수 및 짧은 손절 기준 설정이 필요하다는 점 꼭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영, 이게 오늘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의 열쇠입니다. 이 번호와 이 문자 하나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기 적혀있는 그대로 세력 매집 정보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가장 확실하고도 강력한 시그널이 뭔지 아세요? <laughs> 바로 세력 매집입니다. 세력이란 큰 자금과 정보력을 가진 투자 주체들입니다. 이들이 매집에 들어가면 그 종목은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문제는 그 매집 시점을 일반 투자자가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거죠. 거래량, 체결 패턴, 호가창 움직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만 세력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첫 번째 라인, 잔 급등 종목 추천, 이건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해서 당일 또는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골라드립니다. 괜히 수십 개를 던져서 이 중 하나 걸리겠지 하는 식이 아닙니다. 정확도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정말 가능성 있는 소수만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력 매집 종목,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포착하면 그 이후의 흐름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저는 단순히 세력이 들어왔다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들어왔는지, 어느 가격대에서 움직이는지, 매집이 끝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까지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 추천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시장은 예고 없이 변합니다. 세력이 생각보다 빨리 물량을 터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오래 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목표가 절반 도달, 일부 익절, 세력 매집 지속 확인, 보유 유지, 물량 정리 조짐, 전량 매도, 이렇게 상황이 바뀌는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받느냐고요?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로 숫자 영만 보내세요. 그럼 그날부터 바로 세력 매집 정보와 급등 종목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 무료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대신 결과로 설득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일 강력한 신뢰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지금은 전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 알림이 뜹니다. 세력 매집 감지, 종목명, 매수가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절반 도달. 그 순간 오십 퍼센트 익절이라는 알림이 옵니다. 남은 물량은 세력 움직임을 보며 추가 수익을 노립니다. 이렇게 계획대로 데이터대로 움직이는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보의 속도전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정보는 몇 분, 몇 시간 차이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금만 늦어도 세력의 뒤를 쫓게 되고 그건 곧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뿐 아니라 카카오톡 씨와이엔 육육일일, 텔레그램 씨와이엔 육육일일을 통해 실시간 알림을 드립니다. 이걸 동시에 받으면 여러분이 시장에서 반발 앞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종목을 추천해줬는데 내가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었거나 세력의 매집 구간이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걸 방지합니다. 매집 초기부터 포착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 타점을 함께 드립니다. 또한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매 시그널이 아니라 배우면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교육이기도 합니다. 왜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는지, 어떤 신호가 매집을 나타내는지, 세력의 움직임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설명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도 매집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방법 정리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로 숫자 영 전송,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 종목, 세력 매집 종목, 실시간 대응 전부 받기 시작합니다. 카톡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텔레그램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도 실시간 알림 가능. 여러분, 세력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매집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물결에 올라타느냐 아니면 지나가고 난 뒤 뒤늦게 뛰어드느냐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가릅니다. 저는 그 물결에 가장 먼저 올라탈 수 있도록 매일 지켜보고 신호를 보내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세력 매집 종목에 들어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